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제목은 그러므로 우리는, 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므로 우리는
네, 인생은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 자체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형성하며 나가는 존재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목양실에 있는 제방 현수막에도 이러한 의미로 Mitmenschen, 함께 인간, 이웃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만은 Mitmenschen이라는 용어를 저는 매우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만남에 대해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첫 만남은 위에서 하늘에서 맺어주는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은 인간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기회를 열어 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회 예배하실 때도 함께한 모든 예배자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섭리 가운데 우리 교회와 또 성도 간의 목회자 간의 귀한 만남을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잘 소중하게 우리가 다룰 줄 알고 관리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수가성 우물가에서 한 여인이, 가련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가련한 여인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시도를 했더랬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밤이 마치도록 빈 그물을 걸려 올리면서 계속 다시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다시 빈 그물을 걷어 올리고 다시 던지고 이곳 저곳을 던져보면서 애를 쓰고 수고한 것처럼 그 수가성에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은 이 사람 저 사람 이 남편 저 남편을 전전긍긍하면서 내 삶을 뿌리를 찾지 못한 가련한 여인. 그러한 여인이 어느 날 예수님의 작정하신 섭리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한낮에 만났습니다. 보통 근동 지역의 우물을 찾는 시간은 낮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아침과 저녁에 서늘한 시간에 우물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낮에 아주 뜨거운 한낮에 찾을 수밖에 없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입니다. 다른 사람과 만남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 여인이 사람을 피해서 가장 불리한 시간, 가장 뜨거운 시간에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어제도 온도가 한 35도 된 것 같아요. 엄청 뜨거운 날씨였습니다. 근데 거기는 더 뜨겁습니다. 그 낮에 여러분 물을 길는 도구를 가지고 그 가련한 여인이 사람을 피해서 가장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길러 왔을 때 그 여인의 심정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때 우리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아름다운 만남이 많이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만남. 제 친구 목사님은 복음성가 가수 다윗과 요나단인데 누가 다윗이냐? 답은 없죠. 그런데 이제 슬쩍 흘리는 얘기가 자기가 목회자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팬들이 자기 보고 다윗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믿거나 말거나 이런 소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누가복음 10장에 한 강도를 만나서 죽게 된 사마리아인, 죽게 된 사람이 사마리아인을 만나서 극적으로 도움을 받고 소생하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소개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는 사도 바울과 비단장사 루디아의 만남이 되고 그 만남을 통해서 교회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만남도 있고 반대로 아주 불행한 만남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성경에 에덴에서 하와와 뱀의 만남은 우리 인류를 망하게 하고 죽게 했습니다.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과의 만남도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먹는 죄를 범하게 했습니다. 또한 성경 구약의 아합과 이세벨의 만남은 결국 잘못된 바알 종교를 이 땅 위에 드러놓는 아주 멸망의 선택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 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만남을 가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과 만남이 이 공간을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만남이 활발하게 전개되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 예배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생명의 힘이, 생명력이 점점 전파되게 하옵소서, 확장되게 하옵소서, 잃어버린 자가 찾은 바 되고 죽은 영혼이 살아난 바 되고 찢어진 영혼이 꿰맨 바 되고 갈라지고 상한 영혼들이 치유함을 받는 생명의 힘이 확장되고 확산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본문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잘 아세요. 두 번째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가 없으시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가 다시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네, 그러므로는 이 앞에 내용이 뒤에 내용에 나오는 문장의 근거가 될 때에 그러므로 하고 순환으로 연결되는 접속부사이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렇죠? 이 접속부사, 우리에게 있는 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이 강력한 전제로 그러므로 우리는 점점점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 강력한 이런 접속부사를 근거로 했을 때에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은 무엇인가? 첫 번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때를 따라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뭘까? 이 때를 따라 하는 말이 제가 한번 이렇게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때를 잘 맞춘 아주 펑철한 타이밍이 딱 맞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조금 더 살펴보니까 이것이 정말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그 타이밍 있지 않습니까? 그 중요한 시기에 중요하게 접촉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찬송 183장에 보면은 이 가사가 있죠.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철 따라 우로를 내려서, 철에 따라 우로를 내려주시니까 산천초목이 무성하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여러분 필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목마를 때, 정말 내가 가랄 때에 시원한 생수가, 우리 교회도 뒤에 보면은 시원한 생수가 지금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끝나고 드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가 목마르고 가랄 때에, 정말 필요할 때, 임계점에 달았을 때에 마실 수 있는 한 잔의 물. 그 다음에 때를 따라 돕는다 할 때, 돕는다는 돕기 위해 달려간다인데, 이 표현은 의사들이 응급처치할 때, 치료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응급처치, 여러분 응급실에 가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신속한 처치가 필요합니다. 때를 놓치면 안 돼요. 골든타임이 있어요.
그 때를 따라 돕는다. 이것은 뭐냐면은 정말 필요한 때에, 응급처치가 필요한 상황에 놓치지 않고 신속하게 지체됨이 없이 의사가 살리기 위해서 응급처치 도구를 가지고 급하게 달려가서 돕는다. 할렐루야. 우리 대제사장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실 때는 이와 마찬가지로 내 인생에 내가 정말 고날 때에, 내가 가랄 때에, 찢길 때에, 내가 속에서 죽어갈 때에, 정말 위급한 시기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기 위해서 급하게 응급처치 도구를 가지고 달려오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의사와 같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독립운동가 로버트 브루스가 간증한 그의 삶의 고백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가 추적하는 적을 피해서 이렇게 산속 막 도망갔는데 근처에 동굴이 있었답니다. 거기에 급해서 거기에 숨었는데 이 추종하는 병사들이 계속 쫓아오는 거죠. 마음이 위급해 죽겠는데 동굴에 겨우 몸을 숨겼는데 그때 밖을 초조하게 애타게 바라보고 있는데 거미 한 마리가 여기서 거미줄을 쭉 늘려가지고 흔들흔들 해가지고 또 연결하고 연결해서 거미줄을 치지 않습니까? 거미가 거미줄을 하나씩 하나씩 쳐나가기 시작해서 동굴 입구가 거미줄로 이렇게 채워져 있는 거죠. 추적해온 적군들이 와서 동굴까지 와서 숨 죽음이 있는데 거미줄이 있는 걸 보고 여기는 사람이 들어갔을 확률이 없다 하고 중얼거리면서 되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때 위경 속에서 그 타이밍, 어쩌면 그 적절한 시기에 거미 한 마리가 거미줄을 거기다 쳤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자그마한 거미의 뱃속에 나를 위한 피난처를 마련해 두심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적절한 때에 거미를 보내셔서 나를 보호하시며 거미줄을 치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위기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정말 내가 속에서 가라고 찢기고 상할 때, 그 적절한 때에 한편으로는 골든타임, 위급한 위경의 순간에 찾아와서 도와주신 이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이 그렇게 어려웠습니다. 많은 이 박해, 핍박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 그 위경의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라. 이 은혜 카리스, 이 카리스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또 호의, 감사, 이런 내용들이 함께 포함된 단어입니다. 이 카리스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인한 놀라운 구원 선물이죠. 그런데 원래 은혜의 보좌란 말은 하나님이 현존해 계시는 장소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는 원래 구약에 보면은 이 속죄소, 그 속죄 덮개 있는 그 시은좌로 불려져 있는 지성소 안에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일반 평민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대제사장들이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 행위가 하나님께 성되었을 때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시은소라고도 하는 거예요. 시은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시은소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3장 25절 보게 되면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구약의 속죄소의 실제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이라는 단어가 이것이 힐라스테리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단어가 바로 화목제물도 되고 동시에 화목케 하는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은, 은혜를 베푸는 시은소가 되기도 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은혜의 보좌는 구약 시대에는 지성소에 있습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우리 누구나 다 함께 우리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보좌를 향해 담대히 나가라. 담대히 나가라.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자산이 없으면 담대할 수가 없어요. 담대할 수가 없어요. 저는 군 생활 마치고 얼마 안 됐을 때 군에 있는, 제가 먼저 제대를 했는데 군에 있었던 훈련소에서 훈련소 시절에 잠깐 몇 주, 그 중에서도 한 1, 2주 잠깐 만났던 친구가 제 전화번호 메모한 걸 기억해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종로에 나가기로 했는데 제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러 나가는데 반갑지가 않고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던지 그 친구는 만나야 되겠고 주머니에 돈은 없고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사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럴 형편이 안 돼요. 그때 마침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어요. 내 속에 자산이 하나도 없으니까 옛 전우를 만나는데 전혀 반갑지가 않아요. 마음이 무겁습니다. 담대할 수가 있나요? 오히려 약속이 취소됐으면, 안 나갈 수 있었으면 그렇게 그런 심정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던 그때 옛날에 그때가 떠올라지기도 합니다. 내 속에 자산이 넉넉한 사람이 뭘 해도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자산이 뭐가 있나요? 우리에게는 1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대장 되신 예수께서 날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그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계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나는 미련하나 주 예수는 지혜로우시다. 나는 부족하나 주님은 완전하시고, 나는 더럽고 추하나 우리 주님은 정결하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하시다. 할렐루야. 그 예수께서 바로 대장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나와 대신해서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싸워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6장 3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지 아니하리라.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지 아니하리라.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지 않겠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께 오기만 하면은, 주님을 찾기만 하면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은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쫓아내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언제든지 두 팔 벌려 안아주시는 우리 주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함을 잃지 말아야 돼요. 어떤 경우에도 담대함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나가시게 되면 나보다 더 나를 아시고 나보다 더 내 문제를 아시는 우리 하나님이 앞서 가시고 앞서 행하시며 앞서서 모든 여건을 변하여서 내가 살아갈 수 있고 내가 힘을 얻을 수 있고 내가 소생할 수 있고 내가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조성하시고 다스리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도 담대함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옵나이다. 우리는 스스로 자산이 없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대장 되시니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세상은 우리를 때로는 낙심케 하고 세상은 때로 우리를 넘어지게 하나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담장도 뛰어넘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